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티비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김미나 창원시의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 김미나 창원시의원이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 사이의 부적절한 관계를 암시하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삭제한 것과 관련해 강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. 민주당 한준호 최고위원은 십 일 회의에서 저작거리 유언비어를 퍼뜨린 김 시의원은 쓰레기 같은 망상을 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른다라고 비판하며 가짜 뉴스 유포를 막기 위해 고발 등 당 차원의 조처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김 시의원은 과거 이태원 참사 유가족을 자식 팔아 한몫 챙기자는 수작이고 시체 팔이다라고 모욕한 글로 일억 사천만 원 배상 판결을 받은 전력이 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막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자식을 잃은 부모에게 시체 팔이라 말할 정도의 대갈통이면 사람 대갈통은 아니고 짐승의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밥을 처잡수시고 무슨 생각을 하면 이런 막말을 할 수 있는지 참으로 궁금해집니다. 더욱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시민을 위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하는 의문이 생기네요. 그냥 아까운 세비만 낭비하는 것 같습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 봅니다.